잖아요. 근데 이렇게라도 챙겨줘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 25개가 우리 5명이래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그러면은 우리 노래 부를까요? 막방 축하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이오에이 막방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하나, 둘, 셋.
고마워. 오늘은 추첨을 그냥 입으로 할 거예요. 랜덤이에요. 아, 제가 먼저 그냥 할게요. 저는 1번.
오!
일로 와.
아니, 그 웃음의 의미는 뭐지?
싫어. 내가 널 뽑아서 지금 싫은 거야? 나 지금 짱이야. 나 두목이야.
아오. 축하드립니다.
저 뒤돌아서 뽑을게요.
뽑을게요.
응. 아, 뭐 하지?
너? 너가 좋아하는 숫자에. 난 1번을 좋아해.
저는 오늘 12월 8일이니까요. 28번.
언니야?
오!
대박.
역시 우리는 통하네.
운명의 장난이었다.
그러면은 56번 있어요? 오! 56번.
어디 있어요?
오!
오! 축하드립니다. 아, 싫어하는데.
다들 기분 나빠. 별로 좋지 않아. 그냥 그래.
행복한 거 맞나요?
옆돌기라도 해야 되나?
옆돌기 해줘.
옆돌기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진짜? 한입 뽑을까요?
와,
안 기쁜데.
내적으로 좋아하고.
정규 오빠.
맞아. 정규쌤.
30번.
30번 누구예요? 30?
오, 축하해요.
오!
축하드립니다.
저는 77번. 축하드립니다.
짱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완전 멋있어. 내 신발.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다들 뽑았어요?
왔어요?
끝났어요?
오, 오늘 너무 추웠죠? 그리고 우리 약간 같이 활동하면서 다들 조금 아파졌어.
맞아, 아픈 사람들 계시더라고요.
맞아. 오늘 많이 아프시더라고.
네, 너무 힘든 겨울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인기가요 본방 들어오신 분.
와. 대박. 저쪽에 계셨죠?
이쪽에 한 분 계셨던 분.
이쪽에 한 두 분 계셨고,
이쪽에 계셨던 분은 누구예요?
오늘 못 오셨을 수도 있어.
여자분들이었는데, 여기.
오늘 못 오셨나 보다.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 있었고.
우리 그거 기억해요? 음중 때 혼자 엔젤봉 흔들던 분 있잖아요. 오늘 오셨어요.
네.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 맞아. 오늘 오셨어.
오늘 저분이 저기 저 뒤에서 원래 혼자 엔젤봉 하나
아.
외로운 싸움.
있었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들어오셨지?
외로운. 어떻게 거기 살아남았대?
거기서 어떻게 살아남으셨어요?
와. 아, 비밀.
아, 비밀, 비밀.
와, 진짜 근데 거기 주변이 다 다른 분들 팬이었잖아요.
아. 네.
근데 진짜 무슨 틀린 그림 찾기 수준으로 봉이 여러 개가 있는데 딱 우리 엔젤봉이 여기 딱 이렇게 하나가 흔들리고 있었어.
굉장했어요. 맞아. 맞아요.
그치?
근데 의외로 우리 엔젤봉이 되게 잘 보여요. 모양이 있어가지고.
원래 다 동그라미에 로고가 이렇게 써있는데 우린 모양이라가지고 눈에 딱 보이더라고.
맞아. 그게 훨씬 잘 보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회사 칭찬해야 돼요, 이번에. 이번엔 칭찬할게요. 칭찬해요, 태연 씨.
원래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원래 단 거 주고 센 거 주고 하는 거죠, 뭐.
여기 서 있어도 잘 나와요, 사진?
이제 조명을 좀 바꿔주신 것 같아.
아,
아까보다
아까 여기
감사합니다.
밝아졌어.
뒤로 가래요.
더, 뒤로 가래요? 말 잘 듣죠, 또.
죄송합니다.
여기?
어때? 나는 너희에게 이만큼의 희망을 모았어.
밝아요? 더 밝아졌어. 더 밝아졌어.
맞나?
자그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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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
가능성을 보았어.
가능성을 보았어. 준비됐나?
넷!
오늘 안 하니?
넷!
아, 그래도 해야지.
없어요.
왜? 우리, 아, 미안해. 우리 유나랑 찬미 옷은 우리가 사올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아니.
아니면 반 잘라줄게. 내 거 크니까.
반 잘라줄게.
난 하나만 입어 이렇게 한쪽으로만 입어도 입혀질 것 같아. 아, 맞아.
아.
우리 다음 주에 무슨 팬싸 했으면 좋겠어요?
무슨 옷 입고?
어? 잠옷? 수호천사 잠옷.
잠옷.
그리고
수호천사.
또 없어요? 디즈니 공주?
디즈니 공주.
어, 너무 예쁘겠다. 그거 한 명씩 추천해봐. 추천, 추천, 추천. 엘사, 인어공주.
인어공주.
괜찮은데?
나는 그거 할래요.
너는 추천 받아.
너는 모아나.
아니, 나 공주님.
라이온킹 심바.
아니, 나 그거 알라딘 있잖아요.
넌 뮬란. 아, 알라딘.
알라딘.
지니. 정답 지니. 파란색 지니.
정답! 지니! 파란색 지니!
지니. 지니.
지니 추천!
아.
아니, 팬분들이 얘기해주면 안 돼요?
자스민? 아니, 뭐지 그거?
자스민 맞아요?
맞아요? 자스민 하고 싶어요.
설현이 뭐 했으면 좋겠어요?
지니. 지니.
설현아, 너 자스민 하래.
고마워요.
그러면 찬미는 인어공주고 유나 언니는요?
찬미 인어공주지. 심바, 심바, 라이온킹.
아니, 신발을 어떻게
공주,
네 발로.
해?
공주, 공주!
네 발로. 머리 사자왕 해가지고.
아니, 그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공주!
미녀와 야수 벨.
아! 벨!
벨.
벨!
어때요?
사랑 벨. 오.
좋아요?
맞아. 일이 커지는데?
저는 뮬란이에요?
뮬란, 뮬란.
아니야. 백설공주.
아, 그래? 사과 들고 와.
나, 야, 너 진짜.
아니, 아니면, 아니.
너 나 지금 깜빡하게 놀리는 거야?
아니, 유나 언니 더 좋은 거 생각났어. 신데렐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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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일이 커져, 일이 커져.
나는 떠오르는 캐릭터가 없나 봐.
너. 왜?
어? 그 누구예요?
아, 그 반머리?
뭐 하는 여자죠? 어떤 여자예요? 나 오늘
아, 그거 어때? 101마리 그 101마리.
아, 진짜 죽을래?
강아지? 강아지.
자기는 엘사 한다 그러고.
어, 진짜 어이없다.
나보고 심바라 그러고.
아니, 수연아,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발 없고. 다리 없고.
아니, 아니, 그거 하자고. 101마리. 101마리 아줌마.
파리행 지행 가는 거 아니?
아니,
아.
아, 진짜 101마리 하면 돼볼래?
101마리 하자고. 너 반머리 한삭 흰색하고, 아, 그 약간 이렇게 털옷 입고 강아지.
Oh my God. 저 뭐예요? 저 진짜 없어요?
그런 컨셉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다시 뒤로 바꿔봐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저 진짜 없어요?
자꾸 습관성이야, 습관성.
어?
포카혼타스! 너랑, 비슷하다.
아, 그래?
포카혼타스. 어.
잘 모르지.
나 완전 알아.
나 솔직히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 아, 네가 말한 거 하고 싶은데 네 말한 거 뭐냐? 에, 뭐?
핸드폰 줘봐.
아스파라거스?
뭐 하는 거야?
아스파라거스.
뭐 찾아보자.
어? 개 이뻐요?
개 이뻐.
아, 죄송해요. 아, 나보다 나이 많으실 텐데.
야, 비밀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사람 예뻐요? 아, 그 사람 예쁘시죠?
아, 그 사람? 난 너가 개 이뻐라고 하는 줄 알았네.
야, 너, 나 이거라.
남잔데?
저 남자라고?
남자야?
나 남자라고?
<laughs> 잘못 찾았네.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맞아? 너 너무
아, 찾아서 보여줘.
어.
야, 이거 맞대. <laughs>
야, 근데 멋있다.
야, 뭐야, 나 벗고 나와야 돼.
멋있다. 옷이 없어요.
아니, 다시 뒤로 갑시다.
옷이 없어요.
아, 네.
네, 시각적 작도.
저 시연아 좀 찾아봐. 예쁜 걸로.
찬미는요, 찬미?
선미는 인어공주지.
인어공주. 바로 인어공주지.
빼밤이야.